지난화 이야기. 우리는 SCP 재단에 오게 되었지만 이미 SCP 재단은 히드라의 습격으로 인해 파괴되어 있었으며 우리는 SCP 이천을 찾기 위해 두 팀으로 흩어지게 된다. 그렇게 얼마나 돌아다녔을까? 우리는 지치기 시작하여 근처에서 잠을 자게 되며 끝이 난다.
그, 아, 잠, 아, 라, 라테님, 불더님,
음.
라테님?
어,
라테님 일어나요, 라테님 일어나요.
네.
아, 일어나요, 일어나요.
어,
좀 잘 주무셨나요, 둘 분 다?
아, 예, 뭐, 언제 잠든지도 몰랐네요.
아, 저는 옆에 돼지 한 마리 때문에 좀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좀 설쳤어요.
진짜요?
아, 그 소리가 돼지였어요?
네네네. 아, 어제, 뭐야, 돼지 잡으러 갔다 오니 자고 계셨던데?
아, 네. 아, 맞아요. 아, 잠든지도 몰랐네.
아, 저 뭐, 망, 망, 망설임 없이 바로 이동해 볼까요, 그러면 저희?
예, 그러죠, 그러면.
그럴까요?
네네, 바로 이동해 봅시다. 잘 따라오세요.
네.
네.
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여기는 못 지나가나? 아,
아, 여기는 못 지나갈 것 같은데요, 저희가?
네.
어, 여기 통해서 갈 수 있어요.
어?
오, 와!
오, 오케이, 오케이.
좋네요. 또 길 한번 찾아볼게요.
네.
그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쭉 한번 와보시겠어요?
네네.
이쪽으로 쭉 와서, 이쪽, 이쪽, 이쪽.
가보세요.
저 보이시나요?
아니요? 아, 네, 보여요, 보여요.
네, 그쪽, 그쪽, 그쪽으로 가도 돼요. 라테님, 여기, 여기, 여기. 라테님, 뒤!
어디요?
뒤에, 뒤에! 여기 있잖아.
아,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라테님, 여기 기억나요?
네?
오,
아, 네, 기억나요.
저희가 여기서 많은 식량을 챙겨왔었거든요.
맞아요.
여기 이 층 한번, 아, 이 층은 아무것도 없네요.
아,
저번에 이 층 못 봐서 좀 아쉬웠는데. 뭐 이 층 아무것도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바로 나갈까요?
네, 그러죠. 이런 데가 있는 줄도 몰랐네요.
네, 여기, 여기서 저희가 식량을 좀 많이 챙겨왔었거든요.
맞아요.
음,
어, 오늘, 그, 어, 그러면 잠시만요. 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네.
이쪽, 이쪽으로. 다리까지 오기는 했는데,
네.
어, 잠시만.
왜죠?
왜요?
여러분,
네.
네.
이 근처 일 킬로미터 안에 익숙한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네. 네?
익숙한 기운이요?
일 킬로미터 아니에요?
네, 네.
그걸 느낄 수 있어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저, 저 따라와 보시겠어요?
네네.
네, 일로, 일로, 일로. 이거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괜-, 괜찮아요, 그쪽으로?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라테님은 조심히.
넵.
네네. 뭐지? 여러분!
예.
네.
저쪽 방향. 바다, 바다 건너야 돼요, 여러분.
바다요?
바다요?
네. 자, 잠시만, 불, 불더님은 기계라서 안 되고, 라테님 수영 잘 하시나요?
어. 어 저 수영 못해요.
아, 그런가요? 이게, 아, 잠시만.
아.
이게 한 분이라도 수영을 잘하면 제가 한 분은 들어서 가면 되는데, 어, 저희 그러면 보트만 후딱 만들어 볼까요?
그럴까요?
네, 그러죠. 네.
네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보트 하나만 만들면 되니까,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여기에 두 분 다 타세요, 그냥.
어?
아, 두 개 만들었구나.
아, 네.
그럼 가, 따로 따로 타요, 그냥.
네.
네.
네네네, 갑시다.
어디로 가야 되죠? 그쪽이요?
이쪽 저 따라오시면 돼요. 여러분 잘 따라와 봐요.
네.
네. 저 근데 다리님.
네.
근데 여기서 기운이 느껴지는 거면 다른 분들을 만나서 같이 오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요?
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뭔가 히드라나 히드라 여동생의 기운이 아닌 익숙한 사람의 기운이에요.
익숙한 사람이요?
익숙한 사람?
네, 아, 일단은, 일단은 따라와 보시겠어요? 확실한 게 아니라서.
아, 네.
여러분,
네.
네.
여기에요.
섬 같은 데 아닌가?
여기서 그 사람의 기운이 느껴져요.
사람?
제가, 제가 앞장설게요, 여러분.
네.
네.
네네. 조심히. 그, 라테님 좀 보호해줘요. 불단님 옆에서.
음, 네.
잘 따라와봐요. 위험한 존재는 아니에요. 여긴데? 맞네. 도리님.
도리님이요?
도리님? 도리님이 살아있었어요?
도리님! 저, 도리님의 기술력에 감탄했어요. 하마터면 저까지 속을 뻔했네요.
어, 뭐야, 그거 내 복제품인 거 알고 있었어? 언제부터 알았대?
언제부터라... 처음에는 저도 속았어요. 저희 보는 앞에서 죽으시는데 어떻게 안 속겠습니까?
근데 이 근처, 이 근처에 왔을 때 도리님의 기운이 느껴지더군요. 그때 알았어요. 도리님은 살아있었구나. 그럼 그때 죽은 건 대체 뭘까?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때 죽은 건 도리님의 복제품이에요, 라테님. 지금 앞에 있는 게 진짜 도리님이고요.
제품이요? 달이님, 그럼 도리님의 정체는 뭐죠?
도리님의 정체라... SCP 재단의 A계급입니다.
<laughs> 전부 들켜버렸네? 뭐 어쩔 수 없지. 내가 너희를 속였다고 날 죽이진 말아줘. 난 조금 더 살고 싶은데. 대신에 너희가 원하는 거 전부 알려줄게.
전부? 전부라... SCP 이천의 위치를 알고 싶어. 아, 아니다. 그 전에 왜 하필 우리가 SCP 실험체였는지 알고 싶어.
어... 기억 안 나? 십 년 전에 눈이 내리던 겨울.
십 년 전?
그래, 난 부모님의 학대로 집을 나와서 추위와 배고픔에 떨고 있었어. 근데 너가 날 보더니 담요와 빵을 주고는 사라졌지. 그때 먹었던 빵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고 잊혀지지 않더라고. 그리고 너뿐만 아니라 블던, 미오, 옥규, 저 세 녀석들도 나를 도와줬어. 그때 날 불쌍하게 보던 눈빛, 아직도 혐오스러워. 그래서 너희를 찾아내 가족이란 기억을 없애버리고 너희를 실험한 거야. 어때?
도와준 것 때문에 그런... 그러면 우, 우리한테도 가족이 있었던 거야? 너희 일로와.
다, 달이님 잠깐만 진정하세요. 진정, 진정하세요.
불더님 나와!
어!
너... 너...
달이님, 진정하세요.
라테님 나와요, 빨리.
여기서 배도리님을 없애버리면 SCP 이천은 무슨 세상을 구하지 못해요.
세상을 구한다?
네.
아, 네, 네, 미안해요. 부, 부, 불더님, 괜-, 괜찮으신가요?
아, 아우, 잠, 잠시만요. 예, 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미, 미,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놀래라. 죽는 줄 알았네.
시끄러워. 시끄럽고, SCP 이천, 위치나 빨리 말해.
위치, 위치야 알려줄 수는 있는데 알려주면 나 죽일 거잖아. 살려주면 알려줄게.
아씨.
살려줄게요. 알려주세요.
너한테 안 물어봤어.
알았어, 알았어. 말해, 살려줄게.
<laughs> 살았다. 그래. 위치는 마을 가운데 하수구 입구가 있는데 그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있어.
야, 만약에 그게 거짓말이면 너가 어디에 있든 내가 그곳으로 찾아가 널 죽여버릴 거야. 그렇게 알아.
호호호, 무서워라. 알았어, 알았어.
하, 여러분, 갑시다.
네.
아, 예, 갑시, 갑시다.
더 이상 여기 있다가는 이 X를 죽여버릴 것 같아요. 가요. 따라오세요.
네.
네.
여러분, 배, 배 타요. 그 하수구 빨리 가봅시다.
네, 가봅시다, 그러면.
마을 중간이라 했으니까 일단 마을로 다시 넘어가야 돼요. 저희 왔던 방향으로 똑같이 넘어가야 됩니다.
네.
네.
네, 저 잘 따라오세요.